안녕하십니까. 명리와 기문둔갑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직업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아, 제가 준비한 이 사주가 아, 과연 뭘 하는 사람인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남자 사주입니다. 사주가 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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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진입니다. 어, 일견, 일견 봐서 매우 좀 무시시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아, 네 개의 주, 어, 중에 세 개의 주가 똑같은 간지를 이루고 있고 어, 시지, 시주만 다른 바가 있습니다. 아, 일주가 무오일주이죠. 그래서 무오자를 많이 받기 때문에 아, 보, 일견 보기에도 매우 강황한 사주라는 것을 알 수 있겠지요. 남자 사주이니까 우선 무슨 이렇다 할 격이 있는가 먼저 보는 것이 순서입니다. 그래서 한번 봐본다면은 어, 글쎄요, 이렇다 할 격은 보이지 않습니다. 다만 매우 왕하다, 강하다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일단 비견을 많이 받고 거기에 인성에 또 월을 얻었다는 거. 그러면서 지지에 양인을 많이 깔고 있습니다. 그 우리가 이 양인에 대한 공부도 어, 해봐야 되겠는데, 아, 쉽게 말하면 이 양이라는 것은 매우 강한 살성을 띠고 있는 것이지요. 파워풀한 것이면서도 아, 조금 위험할 수 있는 그런 강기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살의를 가지고 있는 어떠한 그런 기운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약한 사주한테는 이게 많은 도움이 되겠지요. 자기의 세력으로서, 자기의 근기, 근기로서 작용을 할 테니까요. 그렇지만 이미 이처럼 매우 강한 사주일 때는 오히려 이것이 흉기가 되는 것이지요. 위험 요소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아, 일단 그런 것을 좀 알으시고 사주를 풀어가겠습니다. 아, 무오일주가 지지에 이제 양인을 많이 깔았습니다. 근데 이 양인은 강기이기 때문에 일단 관살을 봐야 되는 것이 매우 중요하지요. 강기를 제어, 제어해 줄 수 있는 무엇인가가 필요하겠지요. 예, 그래서 강한 사주일수록 어, 관살을 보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원명에 보지 않는다면 운에서라도 보는 것이 매우 아름다운, 아름답겠지요.
그런데 이 사주는 원명에 봐도 운에서 봐도 관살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것을 가감하면 아, 이 사주는 매우 강한 사주이지만 아, 일단 아, 사주 구조가 아, 소통이 매우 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사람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자신만 생각하겠죠. 강한 사람들은 타인을 생각하는 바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무엇을 조심하면서 살아야 되는가, 이타적인 마음이 없지요. 모든 것이 본인한테 올인되어 있기 때문에 자신의 판단과 자신의 생각과 아, 그러한 것들을 밀고 나가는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강한 사람 옆에 있으면 약한 사람은 다치기 마련이겠죠. 그래서 이 사주는 이제 얼른 봤을 때 어, 어떻게 보면 용이 없다고 봐야 되겠죠. 예, 저번 시간에 용신에 대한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양인을 이렇게 많이 보는 사람들은 매우 위험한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일단 성격 면에서도 매우 강하기 때문에 약자를 공격하는 일이 많지요. 본인이 강함을 앞세워서 약자를 밟으려고 하는 그런 심리가 작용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은 어, 어떻게 보면 반사회적인 경향을 많이 띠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어, 오늘 직업에 대한 얘기를 한다고 했는데요. 아, 이런 사람들이 우리가 사회에서 어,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본인만 강한데 사회에 나가서 어떠한 어, 직위, 직위, 직위가 있는 사람 밑에서 어떠한 일을 어, 할 수 있겠습니까? 어, 생각해 보면 답이 나오겠지요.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에, 소위 말하는 직장 생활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아, 병에 보면 식상도 없지요. 그러니까 식상이라는 건 뭡니까? 생산성 있는 일을 말하는 것이죠. 몸으로 움직여서 활동사이니까 아, 몸을 움직여서 구제사를 하면서 사회활동을 한다. 그러한 의미가 이 식상이라는 통일성에 있습니다. 그런데 본인만 매우 강한 사주들은 그 식상 성분이 설해주는 이제 성분이기도 하지만 그 활동사를 의미하기 때문에 그것도 있어줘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주는 원명에 그것이 없습니다. 다행히 운에서 이제 금황절을 받기 때문에 아, 식상운이 이제 온 바가 있습니다만 여기에 또 문제가 있습니다. 원명에 이렇게 양인을 봤지요. 물론 우리가 다른 사주들에 비, 이제 보면은 양인이 이제 겁재에 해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무오일주는 인성이와 양인에 이제 해당하죠. 어쨌든 양인은 위험 요소가 있다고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 양인을, 양인의 운을 본다 하더라도 이렇게 지지에 인성이 많이 깔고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그 양인과, 그러니까 인성 양인이기 때문에 그 인성 양인과 이 식상이 부딪히는 바가 있는 것입니다. 아, 식상과 인성은 반대적인 급부죠. 반대급부죠. 어, 인성은 유유자적하는 성분입니다. 안주하는 성분입니다. 움직이지 않는 성분이죠. 그렇지만 식상은 매우 움직이는 성분입니다. 그런데 이 둘이 만나게 된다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이 인성이 이겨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성을 만남으로써 이 식상이 인성을 과도하게 만났을 때입니다. 이 과도하게 만났을 때는 이 식상이 오히려 작용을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뿐이지 실, 실상에서는 구제사나 이런 활동사, 활동사나 하는 음, 소위 사회활동, 어, 우리가 사회적으로 인정할 만한 그러한 어, 사회활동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우리가 어, 소위 말하는 직장생활, 또 그 돈을 번다, 아, 또 성실하게 살아간다 하는 이런 의미하고는 조금 동떨어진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겠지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유추를 하다 보면은 이 사람이 지금 무엇을 하겠는가 하는 것이 대충 나올 수 있습니다. 또 한번 봐보겠습니다. 그러면 아주 강한 사주라고 했습니다. 이 강한 사주들의 가장 단점이 무엇이냐? 머리가 잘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자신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어떠한 외격이나 사주가 아주 고귀하게 아주 귀격이 아닌 이상은 일반인으로서는 머리가 잘 돌아가지 않습니다. 머리 회전이 늦기 때문에 어렸을 때는 이제 교육을 받아야 되는 그런 이제 어, 시기일 때 말입니다. 공부를 못합니다. 공부를 못하면 본인이 공부에 흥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공부에 흥미가 없는 것이죠. 그러면 그것은 학교 생활과도 연류가 되어 있는 것이죠. 이렇게 강한 사람일수록 주위에 잘못된 친구들이 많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세력이 된다는 그런 친구, 동료나 이런 사람들은 많지만 그것이 오히려 자신에게는 해롭게 되는 것이죠. 어, 어떠한 생산성이나 자신이 살아가는데 어떤 큰 이로움을 주지 않고 오히려 해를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옆에 즐비하게 에, 늘이 선다는 것이에요. 그렇지만 본인은 그걸 인지하지 못하고 그 사회, 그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본인과 동일한 그러한 성향을 가진 그러한 무리들과 함께 어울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유년 시절을 보면 교육을 합당하게 받은 사람이 에프엠, 소위 에프엠처럼 에프엠에 합당한 그 중고등학교 시절을 거쳐서 대학으로 가는 그러한 어, 루트 말입니다. 아, 그러한 것을 걸칠 수 있겠습니까? 거칠 수 있겠습니까? 그렇 않지요. 그렇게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중도에 학업을 포기하는 사람이 대다수입니다. 중학교 졸업자가 많고 또 어, 많이, 많이 하면은 이제 많이 한다면 고졸이, 고졸 이상의 학력을 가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 사회에서는 그 사람들이 발붙일 곳이 많지가 않겠지요. 그래서 결국은 이러한 사람들은 우리가 이제 사회에서 직업을 논하자 보면은 또 음지와 양지라는 어, 우리가 환경을 생각하게 되죠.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은 어, 이제 소위 말하는 직장 생활, 어, 중소기업이나 이런 뭐 대기업을 필두로 해서 어떠한 회사 어, 생활을 하기보다는 음지로 들어가서 아, 말하자면은 이제 그 뭐 유흥업 같은 거, 아, 그러한 그 어, 밤에 주로 오픈을 해서 어, 돈을 버는 어, 그러한 직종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것을 이제 우리가 이제 한꺼번에 말할 때에 음지이라고 얘기하죠. 음지에서 활동하는 사람이다. 이제 그렇게 생-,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이제 운이, 이제 운을 보면은, 음, 그러한 이제 성향이 있고, 또 이제 그러한 활동, 그러니까 그러한 과정을 밟아온 사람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어, 어, 생각을 한다면은 이제 운을 보면 대충 이 사람이 무엇을 한다, 하, 하고 있다는 것이 대충 알 수 있겠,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요, 어, 사세의 기미대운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적어도 태어났을 때는 태어났을 때는 본인 기운 그대로죠. 본인 기운. 예. 기미대운이니까 무오이제 일에 합당한 운이죠. 예. 그랬을 때는 오히려 괜찮은 것입니다. 그렇지만 너무 어렸을 때니까 이제 뭘 알겠습니까? 이제 부모의 음, 어, 교육, 부모의 보육을 받는 시대, 시기이기 때문에 이제 그냥 이제 아이로서 이렇게 생활하는 것이죠. 근데 십사 세 이후를 보면은요, 여기 이제 식상운으로 갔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지지의 인성을 많이 보지 않았다면은 이 사람은 식상운에 맹활동을 하겠지요. 본인이 왕하니까 식상운은 이제 설해주는 운이니까요. 그렇지만 아, 공교롭게도 지지에 이렇게 양인, 어, 인성을 아, 많이 봄으로써 오히려 이 식상운이 왔을 때의 그 인성이 이 식상을 먹는, 잡아먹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본인은 나태해져 버립니다. 오히려. 예. 일을, 합당한 일을 해서 돈을 어, 벌기보다는 쉽게 하려고 하지요. 그러면서 본인 성향이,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약자를 또 밟으려 하는, 약자를 공격하려고 하는, 약자를 이용해서 뭔가 득리를 취하려고 하는, 쉽게 벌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발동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 이 어, 십사 세 이후로 식상운이 오긴 왔지만 물론 본인이 식상운일 때는 재물에 대한 마음이 바라, 바라게 됩니다. 그래서 돈의 욕심을 또 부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원명의 시간에 병, 그러니까 시주의 병진시를 받죠. 그래서 이 병진은 무엇입니까? 편인이죠. 편인이 또 이렇게 양인을 보면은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느냐? 사람이 매우 잔인해집니다. 네. 아, 이제 조금 그림이 그려지죠. 양인의, 이거, 양인의 그 양인자, 이 그 인자가 칼인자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칼을 쓰는 사람일 수도 있는 것이에요. 아까 위험한, 어, 기운을 많이 갖고 있다고 했죠. 그래서 그것과 그것을 매치를 시켜보면은 이 사람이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어, 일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대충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편인의 인성을 이렇게 편인이, 어, 편인 양인이, 어, 이렇게, 어, 인성으로 이렇게 같이 보고 또 식상을 같이 봄으로써의 일어날 수 있는 일은 이, 그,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잔인성을 드러내면서 활동을 하면서 돈을 번다는 의미가 되는 것이에요. 아, 그러면, 어, 무엇이겠습니까? 예, 약자를 괴롭히면서, 어떻게 보면 약자를 이용해서, 어, 괴롭히면서, 어, 자신의 잔인성을 드러내면서 본인이, 어, 연명해 간다. 아, 그러한 스토리가 짜여지는 것이죠. 예, 예, 어, 이 사람은 어, 말씀드렸듯이 어, 지금 현직 아, 조폭입니다. <laughs> 네, 아, 한때는 아, 연예기획사에서 어, 몸담고 또 그 어떤 오너의 오더를 받아서 이제 해결사로 또 이렇게 활동을 했던 사람이기도 하지만, 어, 이 사람이 가장 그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거는 몸에 이 양인이 흉터이기도 하죠. 어, 흉터가 아주 많습니다. 네. 아, 또 칼에서 이렇게 찢긴 자국도 많고, 아, 예, 흉터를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아, 우리가 보더라도 매우 그, 아, 위험한 사람이다 하는 것을 일시에 볼, 우리가 이렇게 확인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생긴 사람이에요. 네. 아, 그러면서 현재는 이제 그, 어, 밤에, 예, 그 어떠한 화류계통에서, 어, 몸 담고, 어, 어떤 조폭, 그러니까 우두머리는 아닙니다. 이 사주를 보면은 이제 그것과는 관계가 없는 사람인데, 이제 운에서 보면은 이제 삼십사 대 운에 보면은 이 사람이 이제 그때 이제 군겁쟁제가 일어나겠죠. 이 많은 무토와 임수, 어, 이게 편재죠. 그렇지만 이 많은 무토와 임수가 이렇게 합심을 함으로써, 합심해서 이 재성을 이제 쳐내버리는 그런 역효과가 오히려 일어납니다. 본인은 이제 돈을 갈취하기 위해서 얘를 쓰고 어떠한 노력을 하겠지만 오히려 그것이 화근이 돼서 오히려 이러한 양인들이 발동을 해서 본인에게 불리하게 돼서 또 삼십사 대로 보면 임술대운이죠. 그러니까 오술 합의되죠. 또 그래가지고 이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 금전적으로도 매우 위험하게 아주 불리하게 되는 그러한 운을 맞아서 이러한 사주들일수록에 또, 어, 어, 교도소나 그런 출입을 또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이 삼십사 대운을 기점으로 해서 또, 어, 혹시라도 어디 또 갈 수 있지 않는가, 어, 그러한, 어, 예견도 해봅니다. 그러면서, 어, 이쪽 가면은 이 사람의 가장, 어, 위험한 어떠한 운을 보자면 자대운이겠죠. 이 사람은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네, 이 자대운을 아마 넘기기 힘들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만, 어, 그건 어떻게 보면 예견할 수 있는 것이죠. 어, 본인의 직업, 그러니까 소위 직업을 보면은 조폭이라는 그 세계가 매우 위험하지 않겠습니까? 어차피 그 안으로 발을 들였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의 이제 와이프라는 사람이 이제 이, 이 자기 남편이라, 남편인 이 사주를 이제 본 경우입니다만은, 아, 그러한 것들을 매우, 어, 걱정하는 바가 있었습니다. 아, 본인이 중간, 중간적인 입장이기 때문에 더 위로 차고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야망을 드러내고 있다. 그래서 더 위험지역에 빠질까봐 아, 걱정돼서 이제 사주를 한번 본다 하는 그런, 어, 일이 있었는데요. 아, 어찌됐든 이 사람은 더 위로는 올라갈 수는 없을 겁니다. 아, 얼른 본인의 위치를 자각하고 욕심을 부리지 말고 그 선에서 그냥 유지만 한다면은 그래도 적어도, 어, 어, 유지는 되겠습니다만은, 아, 이 사주로 보면 이 사주와 이 운을 결부시켜 본다면 이 사람은 아마 도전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아, 또 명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아, 기문에서 봐도 그런데요. 어쨌든 음, 명이 길지 않기 때문에 아마 그러한 그, 어, 과정을 겪지 않겠는가, 아, 조금 걱정되는 바가 아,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 사람은 이제 직업에 대한 얘기를 이제 쭉 해왔는데요. 음, 이 사람의 직업은 현재 아, 조폭이면서 어, 사회적으로 어떻게 이제 인정받는 그러한 직업은 이제 가질 수가 없는 아, 그러한 사주가 되겠습니다. 아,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것을 어, 기문둔갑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제 시간이 이제 길어지는 관계로 어, 여기서 이제 끊고 어, 다음 시간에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